세 번째 시간 부제로는 지수의 차를 알아볼 거예요. A에 여기에 네 제곱이 있어요. 몇 제곱?
네제곱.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나누기가 있네. 뭐가 있다고?
나누기.
나누기가 있고 A에 제곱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자, 그럼 얘는 A에다가 네 제곱 빼기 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이유를 알고 있습니까?
저 나누기.
네네. 보여줄게. 얘는 사실 A가 네 번 곱해져 있는 거 맞아요?
네.
네, 요렇게 네 번 곱해져 있는 거고 나누기니까 분수로 써도 되니 요렇게?
네.
그리고 A가 이렇게 두 번 곱해져 있는 거지. 그치?
네. 약분.
그렇지! 약분 가능하지.
네.
따라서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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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을 던져라. 그러니까 몇 개 남았니?
A제곱.
A가 두 개 남았네. 이렇게. 그지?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 짓거리를 계속하면 귀찮잖아. 그래서 나누기가 보이면 뭐가 보이면?
나누기가 뺀다.
그렇지. 빼주는 거예요. 괜찮아요? 네. 따라서 나누기가 보이면 뭐 한다?
뺀다.
뺀다. 그래서 보자마자 A의 몇 제곱?
제곱.
요렇게. 자, 그럼 문제 한번 내볼게요.
쉬울 것 같은데.
이해됐죠?
네.
네, 이해가 돼야 됩니다. 이해됐죠?
네.
자, 그러면 간단한 걸 한번 볼게요. 쭝쭝 이렇게 한번 해볼게. 좀 어려운 거 내야지. A에 칠 제곱이 있고 나누기 A의 네모 제곱이 있더래. 그치? 자, 요랬을 때 여기에 만약에 A의 세제곱이라면, 자, 우리는 개념상 이걸 빼주는 거잖아.
네모.
이렇게. 그치? 얘에서 얘를 빼야 될 거니까 나는 여기 얼마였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너무 쉽지?
네.
너무 쉽다. 앞에가 A의 세제곱이 있어요.
네.
그리고 나누기 여기가 A의 다섯 제곱이 있었어. 어? 이러면 이제 우리가 머리가 좀 박살납니다. 그죠? 자, 빼보면 그냥 뭐 해보면 빼보면 뭐 해보면 빼볼게.
빼면 A
삼에다가 오를 이렇게 빼잖아.
마이너스 이가 돼.
야, 그럼 이상해지지, 그지? 어, 뭐야, 선생님? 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조금 이상해. 그치? 그래서 약속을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약속해 볼게. 너는 분자가 세 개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분모가 A가 몇 개 있는 거야?
다섯 개.
다섯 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지? 그러면 우리가 약분이란 걸 하겠지?
네.
통통통통 해볼게. 하나, 둘, 셋. 요렇게 약분했겠지? 그럼 남은 것만 써보면 분모는 A에 두 개가 남았지?
일.
분자는 일이 남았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얘는 삼이고 얘가 오라는 말은 분모가 더 크지?
네.
그래서 이렇게 할게. 뒤에가 더 클 때는 거꾸로 얘를 이렇게 표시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A를 밑에다 쓰시고, 알겠죠? 큰 거에서 작은 걸 뺄 거예요. 그러면 오 빼기 얼마 하시면 돼요? 삼 하시고 분자에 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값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 번만 더 연습해볼게. 요거 이해되니?
네.
와, 그러면 훈련해봐야지. 훈련해볼게 바로. 집중 안 하네? 집중해. 자, 이에 여기에 네 제곱이 있고 나누기 이에 예를 들어서 쌤이 칠 제곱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알겠죠?
네.
야, 그러면 뒤에 게 더 크잖아.
네.
그럼 너는 분모가 더 큰 거 맞지? 그러니까 이건 거꾸로 어떻게 할 거라고? 이에 몇 제곱에다가 칠에다가 얼마를 빼고 사를 뺀 거 분의 일 요렇게 하시면 된다고.
일곱, 너무 쉬운데.
네, 잘했어요. 그러면 너는 칠에 삼 빼니까 칠에 사 빼니까 이에 몇 제곱? 세제곱분의 일 요렇게 쓰면 되는 거 맞아요? 이의 세제곱은 얼마지? 팔 쓰면 되겠다. 그죠? 따라 정답은 팔분의 일. 맞나? 네, 그럼 두 개 배운 거예요, 이제. 자, 그럼 차에서 하나 더 해볼게. 하나 더.
Check.
여기 볼게. A의 제곱이 있는데 다시 A의 제곱으로 나누래. 이건 얼마지?
그러면 그 일 아니에요?
그렇지. 똑같은 걸 나눌 거니까 얘는 그냥 일이겠다. 그죠?
없어.
그걸 이렇게 써볼게. A에 이 빼기 이를 했잖아. 그지?
네.
그럼 A에 무슨 제곱만 남아?
영.
어, 영 제곱이 남네. 그래서 얘는 뭐라고 그냥 약속할 거냐면 일.
아.
오, 다시 볼게. 분자가 A가 두 개지. 분모도 A가 몇 개야?
네요.
두 개일 거니까 그냥 약분해버리면 얼마가 돼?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 한번 할게요.
Check.
A를 갖다가 엠제곱이, A의 엠제곱이 있고, 자, 나누기가 보여, 우리 눈에. 그지? 그리고 A의 엔제곱이 있다고 치면 세 가지로 분류를 해봐야 돼. 몇 가지로? 세 가지로. 첫 번째, 앞에가 더 크다 라는 말은 분자가 더 큰 거잖아. 다시 말하면 M이 N보다 더 크다. 요걸 이렇게 표시해볼까?
네.
요러면 분자가 더 큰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그냥 M에다가 누구 빼주시면 된다.
N.
N을 빼주시면 된다. 됐죠? 자, 두 번째, M하고 N이 똑같다 라고 하면 분자 분모가 똑같은 거죠.
일이 돼.
그렇지. 그냥 그냥 너는 값이 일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이번엔 M보다 N이 더 클 수도 있죠. 그죠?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분수가 되는 거야.
네.
따라서 A에 분모가 더 클 거니까 얘에서 얘를 빼는 거죠. 그죠? 네. N에다가 M을 뺀 다음에 일 쓰면 되는 거니까 여기 구강에서는 이게 딱 머릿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구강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오케이? 아!